오유 씨. 들어가는 게 저걸 빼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뭐 박스를?
자, 농부모델 박미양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우리가 표고버섯 이 균을 심은 나무를 사왔거든요, 어저께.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빛이 안 드는 저 기아지 그 지붕 아래다 놓으려고 해요.
네. 네.
근데 엄청 무거워요.
아, 그렇군요.
네.
자, 같이 작업을 해야 되겠네요.
네.
네, 일단 올라가셔서 저 앞에서 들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거부터 할까요? 으쌰.
혼자 들 수 있어?
됐습니다.
오! 안 될 것 같은데?
가운데부터 놔야 되겠네요. 벌써 이렇게 표고가 또 솟아나기 시작하는 이런 원목입니다. 으쌰.
아이고, 떨어졌다. 아! 이게 안 떨어졌다. 응.
표고가 크지 못하고 하나가 떨어졌네요.
아니, 옮기느라고.
<laughs> 자,
어?
놔보세요.
세 개만 가져갈까, 일단?
두 개 더, 두 개 더.
안 돼.
여기는 아니, 괜찮아요.
이게, 이거 떨어질 수도 있어. 표고가 욕심내다가.
으쌰.
이게 지금 떨어질 수도 있다니까.
네, 이건 떨어져도 괜찮아요.
에이, 아니, 나도.
어차피 지금 떨어졌어요. 부러졌어.
이거 구멍이 많이 피었네. 구멍 자체가.
이거는 좋은 상태는 아니네요. 자,
계속 하가 계속 되고 있나?
네. 이제
응? 되고 있나?
가서 가지고 따라오세요. 으쌰,
이쪽으로 가야지.
으쌰, 으쌰. 저거는 약간 그늘진 곳에서 키워야 하기 때문에 저희 집에서 햇볕이 그래도 제일 잘 들지 않는 곳에 놓아놓을 생각입니다. 으쌰. 와, 무겁네요. 으쌰, 으쌰, 으쌰.
<laughs> 내가 도저히 할 수가 없어서. <laughs>
으쌰. 자, 이제 표고를 여기에 놓아 볼 생각입니다.
뭐? 거기다가요?
네. 이 표고는
네.
놓을 때 이렇게 한 번씩 쿵 찧어주랍니다. 그래야 충격을 줘야 이것들이 잠을 깨서 다시 잘 생겨나는 모양이에요.
평상시에도 이거를 한 번씩 이렇게 두드려 줘야 되는데.
네. 네. 살짝 아래로 놓으세요. 네, 됐습니다. 이걸 놓을 때 한번 쿵. 네.
이것도 아래.
네.
하나, 둘,
놓으세요.
쿵.
또 한번 쿵. 쿵.
이 아래가 없어요, 이거는? 이 아래 같은데?
네. 으쌰. 놓으시고
보시고.
쿵. 예.
바람에 안 날리게 안 날리게 하려나? 이게 아래인지 위인지 모르겠네.
이게 이쪽에 해야 되네요.
그게 아래 같은데.
으쌰, 으쌰, 으쌰. 쿵. 쿵. 그러나 무겁군요. 근데 이것들은 작은 거지만 진짜로 큰 것이 있어요. 큰 거를 옮기는 제가 제일 힘들 것 같네요.
또 올라가야 되죠?
네. 네.
이거 큰 거 어떻게 옮기지?
큰 거는 제일 마지막에 옮기기로 하고, 자, 요거부터.
이거?
하나, 둘, 셋. 좋아요. 요거는 다 보이네요.
오. 이게 안 되고.
이거부터
으쌰.
살짝 들어주기만 하세요. 으쌰. 이거는 놓고요.
혼자 못 들어, 이거는.
아니, 그렇고 잠깐 잡고 계세요.
이거부터 먼저 실어야 되겠다.
네.
내가 잡고 있을까?
자, 들어보세요. 가운데다가 됐고,
이거 10개죠?
12개예요.
12개예요?
10개를 사기로 했는데 사시는 분이 2개를 더 덤으로 주셨네요.
자, 더 주셨어요.
자,
와, 이거 진짜 무거운데? 일단 이거부터.
쉽게 쉽게 하죠. 이렇게 3개만 먼저 해놓고, 으쌰.
네, 더 할게요.
네, 중지해도 괜찮아요.
이거 완전 무거워서 큰일 났네. 어? 그냥 들고 가면은 안 되나? 으아! 켰어요. 영상.
어휴.
잠깐만. 아! 저거를 밑에 이제 혼자 못 들어.
놔보세요. 놔보세요. 으쌰. 자, 으쌰. 됐고.
한 개만 가지고 갈까?
자, 으쌰. 응.
이게 엄청 무겁다.
응. 나머지 2개는 나중에 하기로 하고. 아.
자.
으치.
아이고, 괜찮아. 조심해요, 조심해요.
으쌰.
우! 살살살살.
으쌰.
아, 어떻게 들지? 어? 이게 제일 무겁다. 이게 아래예요.
이게 그런 게 있어.
이게 있잖아. 거기 아니고.
아니, 위에. 아래도. 여기 딱 들어.
어디 안에다가? 이게 들어가긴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빼고. 이거부터 먼저.
어이구.
대박.
아, 차.
어? 다쳤어요?
에헤이.
잠깐. 네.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어머!
그럼 다 망가져, 망가져. 예.
이게 균이 더 살아나겠는데, 강해서. 자, 여기 밑에.
많이 상했네.
에이씨, 이거 다시 붙이지 뭐. 응? 여기 놔뒀다가. 좀 이따. <laughs> 쏘리, 쏘리.
어치. 자, 저기 살짝 들어서 옮기기만 해.
자,
오케이.
앞으로 좀 빼야 될 것 같아. 오. 오. 캉 하는 거를 잊지 않는군요. 응? 자, 이것도 가지고 이거 놔둘까 그냥 다른 거 가져와야 되니까. 두 개 더 있잖아요. 큰 거.
그렇게 말고.
많이 옮겼다. 물.
자, 드디어 이렇게 무거운 표고 원목까지 다 옮겼습니다. 아, 이 마지막에 있는 원목은 정말 무겁네요.
나오나?
<laughs> 들다가 실수까지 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물 주기.
원목에다가 물을 충분히 주는 것이 이제 마지막 과정입니다.
많이 줘야 된대.
물을 흠뻑.
많이 주라 그러더라. 많이.
네.
집에서 표고버섯을 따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우와.
네, 올해
여기 쭉.
저희 집 뒷산에
한번 단풍이 많이 들었어요.
네, 단풍도 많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집 뒷산에서 송이버섯을 채취했는데 비가 두 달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않아서 송이가 거의 예년에 비해서 절반도 못 나왔다고 해요. 그러니까 버섯 종류들은 대체로 습기를 많이 필요로 하거든요. 그런데 비가 오지 않으니까 버섯 수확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아, 우리 집에 단풍 들었네.
자, 그런 것처럼 이 표고버섯도 습기를 충분히 주는 것이 표고를 많이 따는 좋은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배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걸 또 놓을 때도 가끔씩 잠을 깨줘야 된다네요. 그래서 잠을 깨게 해서 쿵, <laughs> 네, 놓을 때 쿵쿵 놓기도 하고, 또 때로는 뭔가 나무 방망이 같은 걸로 이렇게 두들겨 주기라도 해서 잠자는 버섯 그 종균을 일깨우는
쿵, 쿵, 쿵. 똑똑, 똑똑. 일어나라. Wake up.
그런 역할을 해야 한답니다.
아유, 이 버섯이 달리면 얼마나 예쁠까요?
이 마지막 원목은 정말 무거웠어요.
완전 쏟아지고 넘어지고 <laughs> 엎어지고.
<laughs>
아니, 여기도 버섯 쏟아졌는데 이게 무슨 버섯이지?
그건 좀 종류가 다른 버섯이네요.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아유, 안 추울라나 얘들? 시원합니다. 자,
자, 뒤쪽에서 한번 싹 뿌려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 이게, 오늘 샤워하는 날이네. 아유, 이건 어제 밤부터 걱정해서 어떻게 옮길까? 응? 무거워서 누굴 하나 불러야 되나? 부를 사람도 없고 시골에는 다들 할아버지 할머니들밖에 없고 <laughs> 힘쓸 사람이 없어요. <laughs> 아이, 참.
네, 이 마을에서도 우리가 젊은 축에 들어갑니다.
젊은 축에 들어가죠?
<laughs>
70대 할아버지가, 할아버지인가? 72? <laughs> 경로당에 안 가는 이유는 왜 경로당에 안 가세요? 흥아들이 심부름 시켜서 안 가. 그것처럼 이 동네에서 70이면 젊은 거예요.
저는 이 동네에서 제일 어리죠. <laughs> 제일 막내입니다.
색시예요, 색시.
그러니까 각시. 섹시해, 섹시. 예. 오늘은 많이 주고 이제 안 주면 되니까 이거를 다 뒀습니다.
네. 자, 이제 조금씩 돋아나기 시작하는 우리 표고가 충분히 잘 자라서 또 저희도 맛있는 표고를 먹고 또 오시는 손님들에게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기를 바랍니다.
예쁘다. 말리고 밥 먹을 때 먹고. 네.
자, 지금까지 새로 표고 농사를 시작한 농부 모델
네. 박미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